안녕하십니까. 이재오TV 와이런입니다. 어, 오늘부터는 매주 월수금 삼 일 오후에 와이러니 방송을 어, 생방송으로 하겠습니다. 어, 아마 시청하시는 분들이 위해서 직접 어, 방송을 하는 걸로 그래 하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어, 이제 내년 대선이 구 개월이 미처 안 남았습니다. 아, 내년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이니까요. 지금부터의 모든 시선은 내년 대선에 쏠려 있고 정권 교체에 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권 교체를 하느냐 못하느냐가 야권으로서는 시대적 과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야권이 정권 교체를 가능하게 하는 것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당도 그렇게 쉽게 정권을 내놓을 그런 분위기는 아닐 겁니다. 그렇게 하려면 야권에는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야권 대선 후보를 단일화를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현재 제일야당인 국민의힘만 갖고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을 비롯한 범야권이 당과 당 밖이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일 확실한 방안은 야권 후보 단일화입니다. 내년도 대선에 나가려고 하는 범야권 후보들을 한테 묶어서 그 중에 한 사람을 후보로 만들어내는 겁니다.
물론 국민의힘이나 국민의당이나 아, 당에서도 어, 통합을 해서 어, 후보를 한 사람으로 만들어 내려고 하겠죠. 그러나 당만 갖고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시민사회단체 대표자들이 모인 비상시국 에, 국민연대에서 지금 내년 정권 교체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야권 후보 단일화를 위한 비상시국 국민회의를 건설하려고 합니다. 야권으로서는 정권 교체를 하기 전까지 현 시국은 우리에게는 비상시국이죠. 비상한 각오로 임해야 합니다. 그래서 비상시국 국민회의, 야권 후보 단일화를 위한 비상시국 국민회의를 범야권이 총 골기에서 만들어내야 합니다. 중앙과 십칠 개 시도를 망라해서 이 기구를 만들어서 이 야권 후보 단일화를 위한 비상시국 국민회의와 국민의힘이나 국민의당과 하나가 되어서 정당 안과 정당 밖에 있는 야권이 하나로 뭉쳐서 한 사람의 대선 후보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에, 팔월 아마 그 중순쯤 해서 출범할지도 모릅니다. 여기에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동참해 주십시오. 어, 현재는 각 시민사회단체에서 어, 단체별로 참여하는데, 아, 앞으로 이것이 공지가 되면 개인별로도 어, 참여의 길이 열립니다. 그래서 야권 후보 단일화를 위한 비상시국 국민회의가 내년 정권 교체를 위한 시민사회단체의 하나로 어, 묶어 세우는 어, 틀이 될 것입니다. 어, 현재 중앙과 지역에서 발기인들을 아마 모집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지역의 시민 사회단체 쪽에서 연락을 해서 저희들이 정권 교체를 확실하게 하기 위한 야권 후보 단일화를 위한 비상시국 국민회의 건설에 국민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실 것을 이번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